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또 맞췄어요.
네. <laughs> 선생님, 오늘은 이전 시간에 이어서 네, 돼지띠분들 양력 6월 시간이거든요.
네. 네.
네.
아, 네. 아, 요즘 경기가 그래서 맨날 운 받아라, 뭐 받아라 이런 소리도 참 하기가 머쓱한데요.
네.
일단 돼지띠 분들은 지금 이제 6월 달에 진짜 좀 하셔야 돼. 운 좀 받으셔야 되는데.
어,
네, 27세 분들 성주 운 받으셔야 되는데 안 받으셨는 것 같아.
음,
27세 분들도 지금 이제 이게 좀 있으면은 제가 이제 6월 달 또 그거지만 아까 전에 여기 좀 나이 좀 지금 20대 분들, 30대 분들도 그렇고 40대나 40대도 그렇고 요즘 공무원 시험 의외로 많이 보시더라고요.
네.
근데 제가 이거를 맨날 하나만 얘기 끝에서 제가 모르고 빠져묻는데요. 요즘 멍 때리다가 <laughs> 죄송한데 지금 좀 있으면 이제 이거 막 그 7급이나 이런 거 공무원 준비도 있을 거예요.
음,
그죠?
네.
네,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27세 분들을 지금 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공무원 시험 많이 나오지 않겠나. 아까 갑술생 분들도 그러세요. 28세 분들.
네.
네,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성적으로라든지 운기가 많이 살아난다 했잖아요. 이제까지 안 되던 공부도 다 풀린다는 얘기거든요. 그죠?
음,
그래서 27세 분들도 지금 운기 자체는 좋으시기 때문에 이분들 성주 좀 받아주셔야 돼.
음,
그래서 이게 이제 저거 공무원 왜 급수 조금 높게 치는 거 있죠.
네.
네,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지금 그런 갈로개라든지 이런 게 들어와. 근데 원래 이 돼지띠가 지금 6월달은 또 아까 전에 제가 또 했잖아요. 원진이 있다고 하지만은 이 사람 풀면 되거든요. 풀고 나면 오히려 더 좋은 기운으로 저는 간다고 보기 때문에 이제까지 해왔는 거 다 그랬고, 그래서 안 하고는 힘이 든단 말이에요.
음,
지금 이달이 힘들면은 6월이 힘들면은 그 뭐 시험이 있는 달에 1, 2차도 있잖아. 그죠?
네.
1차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걸 끝까지 달려가야 되는 걸 봐야 되잖아.
그쵸.
그죠? 그리고 6월 달에까지도 아직 늦지는 않았거든요.
음, 네.
그래서 아직까지 이거 운수 성주운 안 받고 하시는 분들은 이분들 좀 나라 갈로문 좀 열어주셨으면 좋겠어요.
음,
그리고 왜 이분들이 지금 열어놓으면요, 이게 또 시분이 있어. 시분이 올 때가 있어요. 지금은 공부를 안 하는데 있잖아요. 여기 40이 돼가지고 갑자기 공부를 해가지고 합격하는 사람들도 있어요, 이게.
네.
네, 그렇기 때문에 초년 성주 지금 27세에 왔는 이 성주 운문은 꼭 좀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 돼지띠 분들이 보기보다 좀 여린 부분도 있지만 또 독하다면 독한 부분도 있어요.
음,
여자분이고 남자분이고 할 것 없이 머리도 똑똑하시고, 저는 다 속다고 여자답고 예쁘다 그러거든요.
네.
이 돼지띠 분들은요. 적당히 아름다운 것도 좀 있고 이러세요. 근데 자기만 자존심이 좀 너무 강하신 것도 있어요, 의외로. 근데 이제 친구라든지 이런 걸 좀 친구도 좋아하고 이러지만 지혜롭죠.
음,
현명한 거고.
네.
저는 이 돼지띠 분들이 좀 이 한국의 여성 어머니상인 것 같아요. 저는요. 다 속하고 막 그래요. 근데 또 집에서 보는 거랑 밖에 또 나가서 또 이래 행동하는 거 조금 틀린가 봐. 친구들하고 또 있을 때는 할달하고 또 이런 게 있어요. 이 친구 관계 이런 것도 잘 하시거든요. 이 돼지띠 분들이. 어찌 보면 남자분들보다 여자분들이 더 멋있을 수도 있고 막 그래요.
네.
네, 그 좀 순정적이고 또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또 이분들이 또 이래 기본 이게 타고난 바탕이 막 뛰어난 막 외모적으로 미인 아니에요. 근데 이 사람들이 하는 행동을 보면 다 예쁘세요.
음,
이 막 어서 정갈하게 보이고 있잖아요. 한국의 어머니상이라니까. 그렇기 때문에 이래 보면은요, 아, 저 사람 진짜 참하다. 막 정경부인 이렇게 막 보인다니까, 이분들이.
음,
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돼지띠 분들이 다 예쁘게 보이더라고요. 진짜 좀 품이 막 있어 보이고 뭐 이런 게 좀 있어.
어,
좀 넘달라 보이는 그런 게 있어. 다 사고대 이래 보면 여자여자한 이런 기운들이 있거든요.
네,
근데도 이게 또 말 표현을 잘 못해요. 이게 애교스럽고 또 이러지는 잘 못하더라고. 그 생일달에 따라서만 이렇게 그런 게 조금 좌지우지를 하거든요. 그래서 저 을해생 분들은 그 공무원이나 이런 게 맞았어요. 이분들은 고지고대로 이렇게 좀 가야 되거든요.
음,
그래서 지금은 당장 공부를 못한다 막 이거에서 다 판가름 지진 않아. 여자분들은 공무원 신랑 만날 수도 있어요.
네,
남자분들도 맨 그렇고 그 짝을 잘 만나실 경우가 많더라고. 그래서 초년성주는 꼭 좀 받고 갔으면 좋겠고, 39세들 지금 요 돼지띠분들 다 빌어야 돼. 아홉수 애군 액살에다가 6월달에다가 지금 원진이 막 다 있어서 이게 지금 이제 사주 갈로 다 막혔다 이 말이죠. 지금은 답답해요.
음,
이제 아마 작년 말부터 계속 답답해. 뭐 하는 일도 좀 안 된다고 나와. 근데 아기를 놓거나 뭔가가 이게 변화적인 게 확 일어났던 분들은 올 초에 그랬던 분들은 괜찮아. 근데 이분들하고 사는 남편이나 아내분은 또 힘들어. 그 아기를 낳았다거나 사업을 시작했다거나 이사를 했다거나 이런 분들 본인들은 좋거든요. 근데 그 상대자들은 힘이 든다 이 말이에요. 그
네,
동반자들은요. 그런 분들. 그래서 이제 이별의 위기라든지 이런 분들이 있어요. 공망이 제가 허다하다 말이에요. 그죠? 그래서 막 살아볼까 말아볼까 하시는 분들 애군 액살 좀 풀고 나면 부부의 화합도 들어오시거든요. 그래서 애군 액살 아홉수 애군은 좀 물리놓고 6월달에 특히 좀 많이 좀 소란스럽고 시끄러워. 이건 하면 앞전자부터 맺혔던 게 6월달에 많이 터지기 때문에 부부싸움 많이 하시면 안 되거든요. 그리고 51세 분들도 잘하는 데 있잖아요. 이게 잘하는 것 같은데 아직도 고집이야. 아직도 고집이 아직 들어차가 있거든요. 이게 눈이라든지 이런 데 아직 하기가 조금 더 있어. 그래 지금 49세, 뭐 48세까지도 힘이 들었어. 근데 이분들이 좀 외골수 기질이 있어. 이 신해생들이 절대적인 또 정조가 있네. 막 그래서 안 꺾이거든 아직까지는요. 잘났어 아직까지. 좀 이뻐요, 좀 이뻐요. 또 이 사람들이 <clears throat> 좀 이쁘신 분들도 좀 많고, 억시 막, 좀 순하고 막 부드러운 것 같은데 안 그래요. 또 아직은 한 2년 더 있어야지 좀 수그러지거든요.
네,
아직은 좀 잘난 대로 이게 남편분들은 이 아내분 좀 떠봐 떠셔야 되고, 또 의외로 또 남자분들은 좀 순둥순둥 하실 수도 있고 눈물도 좀 많고 사연도 좀 많으신 분들, 아내 때문에 속 썩고 막 이런 분들이 그만 살아봤어 이제. <laughs> 그렇지만 6월달은 관재도 조금 맞을 수도 있고 남자분들은 애가 많아서 그래.
음,
근데 여자들도 애는 많은데 표현을 잘 못한다 했잖아요. 여자분들이 의외로.
음,
그래서 그런데 이 여자분들은 아직은 독설적이고 독기 품고 아직 참을만 견딜만 해. 자존심으로 버텨. 근데 여기는 여자분들은 한 2년 더 있어야 꺾이고, 남자분들은 막 이제 눈 갱년기인가 막 눈물도 막 나고 막 그만 살았까 막 이러고 막 밖에 여자 보면 절단 납니다. <laughs> 무조건 백방 다 걸립니다.
음, 네.
바람피 애인이 있고 막 여자가 저 집에 가서 절대 부르면 안 됩니다. 술 한잔 먹고 울면서 막 그 부르시면 안 돼요. 무조건 없다고 해야 되고, 있는 사람들 뒤밟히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, 또 옆집 아줌마니들 친구한테 또 들켜갖고 그 집에 가 부르시면 안 됩니다.
음, 네.
네, 그래서 하여튼 따라 붙는 자가 있다 조심 좀 하셔야 되고, 꼬시는 사람도 조심하셔야 돼요.
음,
네, 그리고 이제 51세 분들은 이거 가슴 이제 합병도 좀 많으세요. 근데 이분들이 그 지금 작년에 원래 칼수가 지금 들어왔는데 그냥 무난히 넘어갔다 하지만은 6월달에 발목 조심 많이 하셔야 돼요. 인대 같은 거, 무릎 십자, 네, 파열 이런 거 조심 좀 하세요.
예, 십자. 네. 네.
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뼈가 아니고 인대 쪽으로 다치시는 거 이거 조심 좀 하셔야 돼요.
네. 네.
네네. 여자분들 특히요.
음,
완전 힐 신고 가다가 막 넘어질 수도 있고 막 그러세요. 6월달에 빗길도 조심 좀 하시고, 사람하고 이렇게 부딪히서도 좀 다치실 수가 있으세요. 그리고 그 엄마들 운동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요즘 헬스클럽 헬스나 이런 데 운동하시는 분들 있는가?
네.
그런 분들도 낙상수 같은 거 이런 거 조심 좀 많이 하셔야 돼요. 운동 가서도 다치실 수 있어요.
어, 네.
네, 그리고 꼭 다치신 분들, 이분들 빌으셔야 돼. 이분들도 돼지띠 분들은 개인적으로 다 좀 빌으셨으면 좋겠어요.
음,
자, 그리고 63세 분들은요, 이거, 뭐, 제가 이런 말 이걸 방송에서 한다고 요것도 몰란가 모르겠다. 63세 분들도 이래 밤새 안녕할 수가 있으세요.
음,
네, 특히 남자분들요. 담배 많이 피시는 분들, 폐 쪽으로 검사 많이 하시고요.
음,
네, 호흡기죠.
네.
폐 쪽이면 흉부, 압박 뭐 이런 거 있죠. 심장, 폐질환 이런 거. 그리고 이 뭐 술 먹고 나서 왜 뭐 두통약 같은 거 이런 거 약 좀 드시지 마시고, 많이 심하신 분들 병원 가세요. 그거 약 내가 안다고 해서 약으로 해서 막 집에서 대충 떼고 이런 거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, 치통 이빨 빼고 이빨하고 하시는 거 있잖아요.
음,
6월달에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분들.
네.
치아, 치통.
치아.
네, 치아암 이런 것도 조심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,
그리고 이분들 밤새 안녕하실 수 있다 했거든요.
네.
기해생 분들 이런 것 좀 조심하시고, 그리고 이제 부모님 살아 계시는 분들 부고 뭐 이런 것도 많이 오세요.
음,
이분들요. 조심하셔야 돼요.
네.
네, 75세 분들은 이분들은 그 잔치집에는 좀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.
아, 잔치집이요.
네, 요즘 잔치를 많이 하진 않는다마는 그 왜 좀 굳은 거나 이런 데 너무 집에 음식 먹거나 흉하거나 나쁘거나 이런 거 그죠? 그런 거 조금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아, 네.
음식 조심 좀 하시래요. 음식 조심 조금 하시고, 술 많이 드시는 분들 술 많이 드시면 안 되고요.
주변에 어머니 아버지들 계시는 분들, 이분들도 건강수는 원래 6월달에 조심해야 하셔야 돼. 특히 생일이 그 조금 늦게 계시는 분들은 괜찮은데 생일이 6월달에 걸리시는 분들 특히 이달에 조심 많이 하셔야 돼요. 6월달에.
네.
아셨죠? 그래 부모님이 그 정해생 분들이 계시는 분들은 연락 좀 많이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,
이것도 신장, 흉부 쪽으로 좀, 폐 쪽으로 좀 조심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.
돼지분들요. 자식분들이 있으면 대수 되면 좀 빌어줬으면 좋겠어요.
음,
이분들 다섯수 액살도 좀 풀으셔야 돼요. 이게 도액은 도둑 맞는 것도 되잖아요. 이별수도 되거든요.
음,
부부의 이별을 할 수도 있고 막 그렇단 말이죠. 누군가와는 이별을 하라 했거든. 뭐
어,
자식하고 이별을 하거나. 그래서 이제 자식이 뭐 어디서 뭐 다치거나 이런 거 막 놀랄 수가 있어. 내가 안 다치면.
음,
그래서 오히려 나는 건강하고 이 자식은 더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너의 잔치집에 가지 말라고.
어,
내가 너의 잔치집에 가면 내가 주당을 먹는 게 아니에요. 내가 막 주당 먹어서 막 오슬오슬 떨고 오는 사람은 전보로 가깝고 그 사람들 나눈다니까, 그 할배들은.
음,
근데 오히려 내가 그런 데 갔다 와서 내 자식이 안 좋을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이 정해생 분들이 자식들이 결혼을 출가를 했는데 애기 못 놓잖아요. 그 정해생이든 기해생이든 자식이 삼신이 귀하신 분들 삼신 좀 받아 빌어주세요. 이 부모님들이 빌어주시라고.
음,
애기가 좀 늦다 싶으신 분들 있죠.
네.
고집, 보기보다 고집 되게 세거든요.
어,
이 기해생 분들하고 정해생 분들이 반무당이에요. 근데 요 땅에 가면은 뭐 부처 모시고 막 살다시피 막 이러면서 막 선무당 같이 막 그러시는 분들 더러더러 있으세요. 그래서 또 얘기 또 듣고 나면 또 다 맞는 말이래 또.
음,
근데 이제 자식이라도 너무 좀 또 지나쳐서 그래요.
음,
과잉보 많이 하십니다. 신해생 엄마들도 그렇고 자식들 너무 넘쳐요 이게. 막 자식이 새라도 막 물고 죽 빠는데 뭐. 막 저 정해생 엄마들도 웃을 일은 아니고.
음,
다 큰 아들들 아직도 용돈 주고 막 이러잖아. 근데 그게 너무 강하기 때문에 자식들한테로 안 좋은 기운들이 지금 이렇게 돌아오기 때문에 잔치집을 가지 말라는 거예요. 아셨죠?
네.
그래, 그 갔다 와서 막 할배들 막, 내 어디 갔다 왔는데 막 주당 먹었어요 하면서 막 저 이래 한 번씩 올 때가 있어요. 뭐 저 그냥 같이 있어 막 이래요. 그냥 어떨 때는요. 왜 그러냐 하면은요, 본인들은 거기에 갔다 와서 다 이게 안 좋으신 줄 알아요. 근데 제가 할아버지는 잠시 그러다 요 물어만 봐도 나아요. 근데 당신 자식이 안 좋아. 이 소리 못 하겠더라고요, 그게.
음,
그러면은 그냥 저 변기에 저 물을 떠가지고 팥 7개 드셔봐요. 이렇게 하면은 가요. 또 삐죽삐죽 가서 뭐 드시는지 안 드시는지 모르겠지만. 그래, 어떨 때 그 가서 요래 한옥 사라 하잖아요.
음,
그러면은 그것도 또 돈이, 저는 돈이 나가야지 또 남는다 보거든요. 그죠?
음,
실제로 뭐 팥을 한 대 사갖고 다 뭐 하겠어요, 그죠? 동지도 아닌데. 그래, 그거는 또 막 그 어디 또 구석대기 처박혀 놔는 거 뭐 찾아가지고 있으면 또 먹는데. 그럼 그걸 먹으면 또 고리타분한데 이런도 막 또 왜 물어보는가 모르겠어요. 그래, 어떨 때는 우리 집에 있는 거 줘요. 제가 이거라도 가져가가 드세요.
음,
이러면 그 어른들은 또 제가 그렇게 얘기하고 나면 나와요, 또 그게.
네.
근데요, 가실 때 그 자손들 조심 좀 시키세요. 막 이러거든요. 그럼 좀 있으면 막 울면서 막 뛰어올 때가 있어요, 그게.
음,
그런 경우에는 부모들 앞에는 자식들한테 이거 조심시켜라 이런 말을 좀 못할 때가 있고요. 또 말귀를 좀 알아들으시는 분들은 저는 이거는 물어보면은 어른들은 나으세요. 근데 잔치집에 갔다 와서 주당을 사실은 저는 주당을 먹는다고 생각을 안 들거든요. 좋은 일에 갔는데 왜 주당을 먹겠노 이래 싶을 때가 있어요. 근데 그거는 그분들한테 감지가 오는 거예요. 내가 그런 데 갔다 와서 내 자식이 화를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자식에 오는 그 화를, 그 홍사 주당을 풀어라 하는 거지, 내 자식이 맞을 수 있다는 거지 꼭 그분이 맞는 거 아니거든요. 근데 막 자기들이 막 생각에 막 그런 얘기 때문에 막 오들오들 막 떨고 와요. 근데 제가 있잖아요. 그거 화장실 물 한 그릇 떠물라 했다고 그게 왜 낫겠어, 그죠?
음,
생각 차이거든요, 그거는요. 그래서 저도 어떨 때는 제가 그래가 기도를 해봤어요, 한 번은요. 아, 저게 왜 낫지 이래 싶었는데 생각인 것 같더라고, 그거는요. 근데 이제 어떤 분은 왔을 때 제가 아무것도 안 시켜봤어요. 근데 물어보고 나서 그냥 가셨어요, 그분은. 근데 이제 그거는 마나님 같이 오셔갖고 그 사모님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그래도 그 엄마가 얘기를 알아들으셔가지고 그래도 그 하고 나서 그 아들이 현장에서 떨어졌는데 그분이 조금 다치기만 다치시고 살으셨던 적은 한번 그런 경험도 좀 허다하게 일을 좀 하다가 보니까 제가 이제 75세 분들, 특히 정해생 분들요, 잔치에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, 원래.
네.
아셨죠? 잔치 가시면은 내 자식들이 좀 안 좋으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 신해생 엄마, 계해생 엄마들도 맹 마찬가지예요.
음,
이제 아직까지 애기들이 좀 더 어릴 거니까 그건데, 신해생 엄마들 막 자식 사랑한다고 너무 물고 빨고 막 아들 스트레스 주고 좀 덜 하셔야 되고, 이거는 뭐 결혼해보면 아 낳고 막 자식이 서방이 돼본다 막 서방님은 저쪽 던져 놔두고 이런 경향들이 돼지띠들이 좀 있으세요.
음,
그죠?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, 저 기해생 분들 여자분들도 똑같아요 지금요. 막 아니하게 있잖아요. 막 아닌 척하고 그래야 계시면 안 되고, 정해생 분들도 진짜 심합니다. 막 아직까지도 감나라 배나라 막 다 하세요. 막 그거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정해생들 엄마들이 많이 심하대요. 다른 엄마들도 다 심한데 정해생 엄마들이 좀 강해. 보기보다 되게 강해. 그거 좀 덜 하셔야 돼요. 원래는 특히 6월달 조심하셔야 돼요.
네.
엄마들 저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. 사랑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